안녕하세요. 의사 인디고가 알려준 오 분 진리입니다. 오늘은 긴급하게 코로나 바이러스 바로 알고 대처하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눈으로 보이는 세계인 가시세계와 너무 커서 망원경으로 봐야 하는 거시세계, 그리고 너무 작아 현미경으로 봐야 하는 미시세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미시세계에 있는 생물체를 미생물이라고 하며 종류는 세균, 진균, 바이러스, 그리고 기생충으로 나눕니다. 바이러스는 생명체인가 생명체가 아닌가, 바이러스를 생명체인 미생물로 분류는 하지만 생명체로 취급하는 데는 논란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바이러스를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세균과 바이러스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기인데요. 세균도 너무 작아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바이러스는 그보다 훨씬 작아 크기 차이는 이렇게나 많이 납니다. 세균이 평균 천 나노미터 크기를 갖는다면 바이러스는 그보다 몇십 배 작아서 이십 내지 이백 나노미터 크기입니다. 한 마리의 세균에는 몇천 개의 바이러스가 들어갈 수 있고 사람 세포에는 몇천만 개의 바이러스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떤 생명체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세포 내에서 디엔에이라는 유전 정보를 알엔에이로 전사하여 리보좀이라는 공장에서 아미노산을 가지고 단백질을 만들어내야 하고 만들어진 단백질을 통해 증식과 번식을 해야 합니다. 세균은 세포 안에 디엔에이뿐만 아니라 리보좀, 아미노산 등의 각종 세포 내 소기관과 물질들을 가지고 있어 스스로 이러한 생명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러스는 유전물질인 디엔에이 또는 알엔에이로만 이루어져 있고 아무런 세포 내 소기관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바이러스는 오로지 유전물질인 디엔에이 또는 알엔에이와 그것들을 보호하는 단백질 외투인 캡시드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일부 바이러스는 한 번 더 보호하기 위해서 외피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쉽게 말해 집을 짓는 데 필요한 재료는 하나도 없고 오직 설계도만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이러스의 여러 가지 종류는 바로 단백질 외투, 즉 캡시드 모양으로 결정되고 면역 시스템에서 항원 역할을 합니다. 바이러스는 유전자와 외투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스스로 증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숙주가 필요하며 숙주의 세포 안에서만 증식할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숙주 세포에 침입할 때는 아무데나 침입하는 게 아니라 숙주 세포에 부착을 해야 되는데 그때 필요한 것이 수용체입니다. 그리고 이 수용체는 자물쇠와 열쇠처럼 꼭 맞아야만 문을 열어줍니다. 바이러스가 자기에게 맞는 세포를 찾아가는 성질을 영어로 tropism, 한글로는 향성이라고 합니다. 해바라기 꽃이 해가 있는 곳을 바라보며 피는 것과 같은 원리이죠. 예를 들면 사마귀를 일으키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피부세포의 tropism을 가지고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간의 호흡기의 tropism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렴이 오는 것입니다.
세균을 죽이는 항생제는 여러 가지 세포 내 소기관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이러스는 항생제가 작용하는 이러한 소기관이 없기 때문에 항생제로는 죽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포 내로 들어가기 전에 비누나 세정제로 바이러스의 단백질 외투를 파괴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강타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호흡기 세포 내에 기생하여 증식하다가 세포 밖으로 다시 방출됩니다. 그리고 비말 입자를 통해 또다시 숙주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세상 밖으로 나온 바이러스는 어딘가에 머무르고 있다가 다른 사람의 호흡기로 들어가며 전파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호흡기가 아닌 일반 환경에서는 세 시간에서 열두 시간 후면 외투가 파괴되어 사멸합니다. 하지만 사멸되기 전에는 기를 쓰고 다른 사람의 호흡기로 침입하려고 할 겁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해되신다면 그 예방도 이해가 될 겁니다. 내 호흡기를 보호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마스크 착용입니다. 그리고 내 호흡기로 바이러스를 옮기는 가장 흔한 도구는 바로 내 손입니다. 손을 최대한 얼굴로 가져가지 말고 혹시라도 묻어있을 바이러스를 비누와 세정제로 씻어서 죽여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를 백 퍼센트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감염은 확률 게임입니다. 밀폐된 공간이나 많은 사람과의 접촉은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인간에게 새로 소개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아직 아무도 면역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우리 몸은 면역세포를 작동시켜 항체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항체가 바이러스를 둘러싸면 단백질 외투가 수용체에 부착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음 감염 때는 병에 걸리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면역 반응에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백신이 필요합니다. 백신의 원리는 바이러스 유전자를 빼고 껍데기 외투만을 만들어서 우리 몸에 주입하는 겁니다. 그러면 마치 바이러스가 들어온 것처럼 착각하여 똑같이 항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의사 인디고가 알려주는 오 분 진리 요약입니다. 바이러스는 스스로 생존하지 못하고 증식을 위해서는 숙주세포가 필요합니다. 바이러스는 숙주세포에 대한 tropism을 가지고 있고 코로나십구의 tropism은 인간의 호흡기 세포입니다. 코로나십구를 직접 치료하는 방법은 아직 없으며 예방만이 유일한 대처 방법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사람과의 접촉을 되도록 피해야만 합니다. 호흡 경로를 차단하기 위해서는 마스크를 써야 하고 손 경로를 차단하기 위해서는 손을 자주 씻고 손을 얼굴에서 멀리해야 합니다. 휴대용 손세정제를 가지고 다니며 공공의 무엇을 만질 때마다 소독해야 합니다. 호흡기 증상이 생긴다고 모두 코로나십구가 아닙니다. 가벼운 증상이라면 사, 오일을 집에서 경과 관찰합니다. 단순 감기라면 사, 오일이 지나면 좋아질 것입니다. 사, 오일이 지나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으면 병원에 연락해 상담하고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고열, 근육통이 심하다면 독감일 가능성이 있으며 독감 검사를 받고 치료를 늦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입니다. 지역사회 확산이 이미 시작됐다면 국민의 상당수가 감염되어 최고점을 찍어야만 그 확산이 꺾입니다. 확산이 너무 빠르면 치료 역량이 확산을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중국처럼 사망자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현 시점의 최선책은 확산 속도를 늦추는 것이며 개개인의 노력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 사람과의 접촉을 피하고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여 이 난국을 헤쳐나갑시다. 지금까지 의사 인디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